육 번 문제요. 자, 이 육 번 문제의 아이디어는 앞서 중단원 마무리 십일 번에서 자세하게 설명을 했습니다. 혹시 참조하실 분은 십일 번 문제를 한 번 더 듣고 오시는 게 좋겠습니다. 자, 우선 A라는 점이 있고요. A라는 점은 영 콤마 이라는 좌표를 갖고 있는 고정적인 점입니다. 그리고 원이 있어요. 이 원의 중심의 좌표는 이 마이너스 이이고요. 반지름은 루트 오예요. 그래서 원이 있어요. 중심 이 마이고요. 반지름에 해당하는 길이값은 루트 오입니다. 자, 이렇게 표시를 할게요. 자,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 문제 패턴에 해당하는 자세한 설명은 앞에 있는 십일 번 문제를 보고 오시면 돼요. 고정적인 점이 있고 원위를 돌아다니는 P가 있습니다. 고정, 고정적인 점, P는 고정적이지 않은 점. 그래서 이건 이제 동점이라고 부르는 거거든. 얘는 정점이고. 그래서 이 동점에 해당하는 녀석과 고정적인 정점에 해당하는 녀석을 이어달래. 에이피는 이어달라는 거지. 그 이었을 때의 길이값의 최소값과 최대값은 어떻게 구하는지 이제 해결 방법이 찾아지겠지. 우선 어디부터 어디까지의 거리, 점과 점까지의 거리. 이 거리에다가 뭘 한 번 더해? 반지름을 한 번 더해. 즉 P가 이 위치에 있으면 가장 멀 때 최대값이 돼요. 그리고 P가 이 위치에 있어서 요만큼의 거리가 가장 짧죠? P가 여기 있으면 최소값이 됩니다. 됐죠? 그래서 점부터 점까지의 거리에다가 반지름에 해당하는 루트 오 값을 더해주면 최대값, 빼주면 최소값이 돼요. 됐죠? 그래서 점부터 점까지의 거리. A부터 중심까지의 거리는 루트 X거를 빼면 이 제곱하면 사, Y거를 빼면 사 제곱하면 십육. 그래서 루트 이십이 거리고요. 됐죠? 자, 이 루트 이십이라는 거리에서 반지름 길이를 한번 더해주면 최대, 빼주면 최소. 인데 루트 이십은 좀 손을 보셔야 됩니다. 사, 오, 이십, 사, 오, 이십. 말뜻은 뭐야? 사라는 녀석을 밖으로 빼야지. 이 루트 오가 되겠죠. 자, 이, 이 루트 오에다가 이제 최대값 답 찾아봅시다. 최대값.
이 루트 오라는 거리값에다가 반지름인 루트 오를 한번 더해주면 가장 멀 때, 그래서 최대값은 삼 루트 오, 최소값, 최소값은 거리인 이 루트 오에다가 반지름에 해당하는 루트 오를 빼주면 최소값. 이렇게 해서 간단하게 답이 나왔습니다.